오늘은 동묘를 갑니다.
예.
가보자구.
가자.
야. 우와.
네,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레트로홀릭.
어, 반지 왜 채워?
그거 한 거야, 안 한 거야?
뭐를 살까요? 과연?
같은데?
뉴뉴. 뉴뉴.
일 번?
응?
너 이거 봐봐. 나 좀 전에 쓴 거랑 뭐가 낫나?
응.
나 근데 모자 저 그 모자 사고 싶은 게
아, 또 이렇게 보니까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하얀색이 진짜 잘 받긴 한데.
그래?
어. 음, 느낌이 진짜 다 다르다.
근데 이렇게 큰 거 갖고 싶어?
근데 지금 여기, 여기서 지금은 안 사도 될 것 같아, 그건.
나중에?
어. 왜냐면 이만큼이나 있대.
아, 이거 예쁜데 이것도. 아니, 이건 나중에 사도 너무 좋기리네.
그래. 야, 너무 괜찮다.
좋은 소비였다. 좋은 소비였다.
새로 장만한 옷.
프로 할인.
을지로다! 을지로다! 우와!
와. 같이 돌아.
배고픔을 참지 못한 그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나도 먹어야지. 먹어, 먹어. 세운상가의 마지막으로 왔어요. 여기서도 없으면
포기.
현대양행을 찾, 찾아라. 가나다라 라야 여기. 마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잉? <laughs> 여기 아닌가?
홍로디지털 찾았어요.
집에 집, 집에 아들 찍어놓은 거 좀 보려고. 옛날에 찍어놓은 테, 비디오 테이프를 이게 되면은.
현대양행 도착.
포토레이 왔어요. <laughs> 사진 찍고 가야지.
오늘의 첫 끼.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오십사 분.
짬빵.
선작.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난 파스타부터 먹어야지. 맛있어? 하루 종일 배고프다고 하더니. 지금 살 것 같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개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카페 어디 가자? 근데
이거 뭐지? 양파 좀. 뭐지 이거?
이거 보고 양파종이래요. <laughs>
아, 어려워.
아스파라거스.
아, 맞다, 맞다. 나 진짜 많이 움직였어, 너 어제?
어제?
어. 내가, 난 그건 내가 느- 알고 있었어. 근데 느껴졌었어. 내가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리고 내가 계속 널 밀었을 거야, 아마.
그건 모르겠다.
그래서 내 공간 이만큼 남아있었어.
<laughs> 야, 죽을래?
진짜? 그래서 내가 어, 이렇게 옆으로 가섰어. 내가 엉덩이로 널 밀었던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뒤로. 아,
카페 가야지.
짜잔. 커플링. 남자랑도 안 해본 커플링. <laughs> 와, 영광이야.
아, 너무 행복해.
야, 이쁘다.
와. 또 먹어. 계속 먹어. <laughs> 맛있겠다. 어떻게 일할지 모르니까.
하긴 나도 그래. 나도 삼월 삼월까지 내가 쉬고 있을지 이 나이 전까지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
그치?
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어?
서른다섯.
서른다섯?
원래는 한 스물여덟쯤에 해서 서른쯤에 애를 낳고 싶었거든?
아직 몰라, 근데. 아직 나에게 스물여덟은 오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낫다고 그래. 약통 꺼내봐라.
내 약통. 이따가 아홉 시 반에도 하나 먹어야 되는데.
알람 맞춰놔.
원래 근데 다이어트가 식단이 팔 알이래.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사람들이 먹는 것만 줄여도 살 빠질 것 같다고 하는데 어떻게 줄이는데?
너 평소에 혼자 있을 때 뭐 먹어, 저녁?
혼자 있을 때 거의 안 먹어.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거의 없어.
그럼 너 맨날 맨날 약속이 있어?
어, 저녁 약속.
어떻게 그렇게 살아?
퇴근하고.
어떻게 그렇게 살지?
나 진짜 지금 끼는 거 보여줄까? 이번 달도 싹 다 있어, 약속.
너 그러면 일주일 동안 한 발자국도 안 나가고 집에 있는 거 힘들어?
어, 어.
아, 진짜? 난 너무 좋은데.
나 너무 힘들어. 그, 그 집에서 가만히 있는 내 모습을 보는 게 힘들어.
난,
내 꼬라지를.
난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뭐 해서? 네가 할 게 있어서 집에서?
할 게 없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그냥 누워 있는 게 있는 게 좋은 거야?
어. <laughs> 누워있고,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나는 그건 하루면 충분해.
아, 헐.
하루 하루 정도?
네, 오늘의 모자를 소개해드림. 짜잔! 첫 번째 비니. 이게 제일 고가인데 만 오천 원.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 다음. 근데 이게 얼마였지? 아,
팔천 원.
만 원.
만 원.
이것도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오천오백 원. <laughs> 너무 예쁜데. 이것도 너무 예쁨. 육천오백 원. 야호. 뭐 쓸까?
근데 지금 하얀색도 이쁠 것 같아.
육천오백 원의 행복. 망원상 가볼 때마다 생각나는 라이즈.
이놈의 라이즈.
라이즈 사랑해. <laughs> 뿜빠둠 뿜뿜 베이스. 뿜빠둠 뿜뿜 베이스. 청계천에 왔습니다. 와우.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많이 걷자. <laughs> 화이팅! 핫 발견. 잘 가. 바이바이.